네, 여러분 다시 읽는 복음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마가복음을 오늘까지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오늘도 약간의 개론적인 내용을 좀 설명드리고 조금 더 세부적인 메시지를 같이 나누려고 하는데요. 마가복음의 긴급성이라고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마가복음은요, 여러분 특징적인 게 뭐냐면 지난 시간에 제 첫 번째 기록된 복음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투박하기도 하고 좀 직설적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이 3년이다. 예수님이 공적인 사역을 하신 기간이 3년이다라고 보통 배우고 또 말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는 요한복음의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으로만 봤을 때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이 2년 또는 3년 정도로 추정됩니다. 추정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마가복음은요, 굉장히 사건과 시간이 엄청나게 긴박해요. 그래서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 받으시는 그 40일의 기간을 제외하면 마가복음에서 표현하고 있는 공생애 기간은요, 한 달, 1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마가복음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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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주 속도감 있게 그러니까 사건들을 전개해 나가요. 그러니까 영화 같은 거를 보시면 마치 이제 뭐 요한복음이나 다른 복음서들은 조금 더 천천히 머무르기도 하면서 어느 부분을 집중해 주기도 하고 또 빠져주기도 하면서 천천히 이렇게 진행해가는 영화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고, 마가복음은 굉장히 속도감 있게 아주 빠른 전개로, 사이다 전개로 쭉쭉쭉쭉쭉 전개해 나가는 그런 복음서다라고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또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은요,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의 탄생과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근데 마가복음 그런 게 없습니다. 그냥 갑자기 완전히 성장한 어떤 사자처럼 무대에 등장해서 포효하는 이미지가 마가복음에 드러나죠. 마가복음의 이제 하나님 나라, 마가복음 1장 15절의 선포인데요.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해라. 복음을 믿어라. 라는 말로 아주 웅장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서 마가복음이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때가 찼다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때가 찼다라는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구약의 수많은 예언자들이 계속해서 예언했던 내용의 핵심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이 다시 너희 가운데 오실 것이다 라는 내용이거든요. 포로기를 살아갔던 그 유대인들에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함께 하시지 않는 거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버리신 것 아닌가라는 의구심에 또 어려운 고난의 시간을 보내야 했던 그 유대인 디아스포라들을 향해서 예언자들이 계속해서 선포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다시 너희들 다스리실 거야. 하나님이 오실 거야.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거야. 그런 구약의 예언자들이 약속했던 그 수많은 예언과 약속의 때가, 그 기다렸던 약속의 성취가 지금 시작되었다. 때가 찼다. 때가 됐고 하나님 나라가 왔다. 회개하고 그러니 복음을 믿어라.
라고 선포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선언을 들었던, 또 이 기록을 복음서를 통해서 보았던 많은 사람들이 아마 마음이 굉장히 설레지 않았을까, 드디어 그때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 예수님과 제자들은 평행선을 달리는 모습을 또 보여주기도 하죠, 마가복음이. 마가복음은 여러 가지 이제 반전의 반전을 좀 표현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역설들도 많이 나오고요. 그 중에 특징적인 거 하나를 이제 말씀드리면요. 마가복음의 이 전반부와 후반부가 성격이 확 나뉘어져요. 이 전반부를 8장 21절까지라고 보면 이 전반부 동안은요, 아주 빠른 속도로 예수님의 화려한 기적들과 권위 있는 가르침이 나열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바로 전에 말했던 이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이 하나님의 나라가 아주 맹렬하게 확장되어지는 것처럼 보여져요. 와, 이렇게 정말 나아가다 보면 예수님이 정말 엄청난 일을 하시겠다. 이런 식으로 책을 읽는 사람들이, 이 복음서를 읽는 사람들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반전이 시작되는데요. 그 반전의 기점에 어떤 내용이냐면 벳새다 맹인의 이야기가 있어요. 이 벳새다 맹인의 이야기도요, 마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특수 자료입니다. 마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 특수 자료입니다. 그런데 이 벳새다 맹인의 이야기를 한번 성경을 펼쳐서 여러분 이 부분을 읽어보시면 치유의 방식이 또 과정이 굉장히 낯설고 독특해요. 예수님이 이 맹인을 불러내셔서 침을 뱉으시고 또 진흙을 이겨서 그 진흙을 바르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특징적인 것은 치료가 한 번에 되지 않아요. 예수님이 한번 그렇게 치유를 하신 다음에 한번 눈을 떠봐라 라고 했을 때 어떤 일이 생기냐면 그 사람이 쳐다보고 사람들이 보입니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치료가 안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다시 한 번 더 안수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재치료하는 과정이 나오는데 이런 게 좀 의아한 거죠. 이런 기록이 어디에도 없거든요. 어째서 한 번에 치료가 되지 않았을까 라는 의문을 가져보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어떤 분이시냐면 그냥 원격으로도 치료가 하시는 분인데 굳이 뭐 그냥 백부장을 치료할 때도, 백부장의 그 자녀를 치료할 때도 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냥 원격으로 치료해 버리시잖아요. 말씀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런 분이신데 왜 여기서는 이렇게 한 번에 치료되지 않는, 예수님의 능력이 뭔가 마일리지처럼 이렇게 쌓여 있어서 이때는 좀 떨어진 건가? 왜 한 번에 이때 치료되지 않는 건가? 라는 의문을 가져볼 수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이런 표현을 통해서 의도하고 있는 메시지가 또한 있습니다. 자, 보시면 24절에 다시 보시면 그 사람의 이야기를 하는 거죠. 사람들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다니는 것 같다라는 굉장히 좀 모호한 말을 해요. 그러니까 이 말이 지금 뭐냐면 사람과 나무가 지금 구분이 안 되고 걷는 것과 서 있는 것이 구분이 안 되는 분별하지 못한 어떤 시야를 가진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자체가 어떤 좀 상징성으로 우리들에게 좀 제시되고 있는 인물인데요. 뭐냐면 마치 제자들이 세상을 보듯 우리가 또한 말씀을 보듯 온전히 보지 못하는 맹인의 모습을 강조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제자들의 이해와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의 그 행적이 계속해서 평행선에 다룬다고, 잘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이 아주 가감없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그렇게 해서 세상을 계속해서 오해해서 바라보잖아요. 자기 자신들도 오해해서 바라보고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말씀을 제대로 한 번에 이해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실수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런 것처럼 세상과 나를 제대로 발견하지 못하는 것처럼 마치 그렇게 분별하지 못하는 시야로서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맹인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맹인에게 어떻게 다가가십니까? 예수님이 반복해서 열릴 때까지 계속해서 안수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겠죠. 우리의 눈을 만지시고 회복시키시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전달되어지는 겁니다. 예수께서 다시 그 사람의 두 눈에 손을 얹으시는 거예요. 다시 몇 번이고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이 뚫어지듯이 바라보더니 시력을 회복해서 모든 것을 똑똑히 보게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로 나를, 세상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야가 왜곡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의 눈이 뜨여질 때까지 말씀을 제대로 밝히 보고 하나님을 제대로 밝히 보고 그 하나님의 가치 안에서 나 자신을 건강하게 사랑하도록 나를 바라볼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우리의 눈을 안수해서 다시 보게 해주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이 장면을 통해서 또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의 독특한 한마디가 이 장면에서 나와요. 예수께서 그를 집으로 돌려보내시며 말씀하세요. 마을로 들어가지 말아라라고요. 이게 왜 독특한 표현이냐면요. 왜 이런 말을 하셨을까 생각을 해보면, 보통 여러분 예수님이 병자를 치료하시고 나서 신경 쓰시는 게 뭐냐면 관계 회복을 신경 쓰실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 당시에 이 병자들은 기본적으로 엄청난 낙인과 사회적인 격리 속에서 살아가야 했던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유대의 정결법에서는 병 걸린 사람들은 대부분 다 부정한 사람들이거든요. 만지면 부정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사회 관계망 속에서 격리되고 낙인 찍혀서 철저히 분리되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2차 가해와 피해가 엄청났겠죠. 사실 육체의 아픔도 아픔이지만 아무도 나와 가까이 하지 않으려는 그 외로움과 고독함 속에서 보내는 그 상실감과 그 격리감과 단절감이 더 컸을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그 병자들을 고치시고 보통 야, 제사장에게 가서 네가 깨끗이 회복된 것을 한번 그 정결례식으로 분명하게 해라, 이런 말씀을 하실 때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오는데 여기선 특징적으로 마을로 들어가지 말라라는 표현을 하세요. 왜 이런 표현을 여기서 특징적으로 하셨을까 생각을 해본다면 여기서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마을이 어디냐면요, 벳새다라는 마을입니다. 벳새다 맹인이잖아요. 근데 이 벳새다라는 마을이 어떤 곳이냐면 누가복음과 마태복음의 공통적으로 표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벳새다여 너에게 화가 있다. 너희 마을들에서 행한 기적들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더라면 그들은 벌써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쓰고서 회개했을 것이다. 벳새다라는 마을이 어떻게 표현되고 있냐면요, 예수님이 뭔가 가르침을 행하시고 예수님이 뭔가 표적을 보이셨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완악함과 완고함의 어떤 상징처럼 나옵니다. 왜요? 자기들이 기대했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들이 욕망하고 바라던 모습으로 예수님이 기적을 행해 주지도 않고 자신들이 바라는 또 자신들이 욕망하는 것대로 예수님이 행동해 주지 않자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모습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모여있는 상징이 바로 벳새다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 벳새다는 어떤 곳이냐면 자기가 보고 싶은 대로, 믿고 싶은 대로, 바라는 대로 예수님에게 욕망하는 무리와 사람들의 상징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리하면 마을로 가지 말아라 라는 예수님의 독특한 한마디가 무슨 말이었을까요? 자신들의 판단으로 자신들이 욕망하는 대로 예수님마저 통제하려 하고 예수님마저 멋대로 상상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가지 말고 이제 회복된, 이제야 비로소 볼 수 있게 된 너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라. 그리고 너의 눈으로 나를 똑똑히 바라봐라 라는 어떤 의미들과 메시지들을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제가 처음에 반전의 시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제부터 여러분 어떤 내용이냐면 약간 그림으로, 그래프로 여러분 설명을 해보면 이 8장 이 벳새다 맹인 사건, 이 벳새다 맹인의 사건을 기점으로 해서 이 전까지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상승 곡선이에요. 계속해서 수많은 기적들과 예수님의 어떤 가르침들, 거침없는 가르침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맹렬히 확장되는 그런 상승 이미지들이 계속해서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이 사건들을 이제 이 벳새다 맹인의 이 사건의 기점으로 해서 후반부의 내용은요, 완전히 반전됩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이 죽을 거다라는 수난의 예언도 하시고요. 내가 섬기러 이 땅에 온 거지 섬김 받으러 온 거 아니다 라는 말도 하시고요. 그리고 실제로 아주 많은 분량을 할애해서 고난당하시는 종이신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이상한 거죠. 아, 정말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확장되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겠구나 생각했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 후반부의 모습은, 이 후반부의 메시아의 모습은 받아들일 수 없는, 차마 인정할 수 없는 모습인 거예요. 그래서 떠날 수도 있는, 배신할 수도 있는, 부인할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 또 마가복음은 이 기점에 이 벳새다 맹인의 사건을 삽입하면서 넌지시 우리들에게 묻는 겁니다. 너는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 너는 이 벳새다라는 마을에 사람들이 욕망한 대로 그대로 계속해서 머물러서 회개하지 않고 너가 보고 싶은 대로의 모습에 예수님만 바라보려고 하면서 그렇게 목이 굳은 상태로 있을 거냐? 아니면 이제 예수님의 눈을 띄어지게 하셨는데, 이제 제대로 보게 해주셨는데 이제부터 너의 눈으로 똑바로 나의 모습, 또 고난당하는 종의 모습, 십자가의 모습을 보겠느냐? 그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 나라를 보겠느냐? 라고 물으시는 거죠. 그 장치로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이 벳새다 맹인의 이야기가 이 중간에 이렇게 기점으로서, 반전의 시작으로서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이런 의미를 또 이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나 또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메시아상에 또 반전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 내용인데요. 10장 45절에 선포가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말해요. 너희가 아는 대로 이방 사람들을 다스린다고 자처하는 사람들은 백성들을 마구 내리누르고 고관들은 백성들에게 세도를 부린다. 너희들이 바라는 대로, 너희들이 아는 대로 보통 이방의 왕들, 보통 이 로마 제국의 황제들, 세상의 왕들은 그들의 힘과 권력을 가지고 찍어내리고 통제하고 억압한다. 그러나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내 목숨을 내어주러 왔다 라는 말씀을 하시죠. 이게 제자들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시는 거죠. 이런 섬김과 이런 자신의 내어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는 비로소 이루어질 수 있을 거다라고요. 이걸 아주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또 마가복음의 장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두 번의 찢어짐과 두 번의 선포입니다. 마가복음의 시작점과 끝부분에 한 번 한 번 찢어지는 사건이 나와요. 뭐가 찢어지는 거냐면 첫 번째, 예수께서 물속에서 막 올라오시는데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신 장면입니다. 하늘이 갈라지고, 이 번역하면 이 원문은 찢어졌다, 하늘이 찢어졌다라는 이미지와 동일합니다. 성령이 내려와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죠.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다라는 선언이 이 세례 현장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선포가 되어요. 두 번째 선언되는 게 언제일까요? 놀랍게도 여러분, 그렇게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가르침을 선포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장면들 속에서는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군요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언제 그 두 번째 선포가 나오냐면요, 바로 십자가 위에서요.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서 숨지셨어요. 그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져요. 두 번째 찢어짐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를 마주보고 서 있는 백부장이 예수께서 이와 같이 숨을 거두시는 것을 보고서 말해요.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라고요. 전혀 의외의 장소, 십자가 앞, 전혀 의외의 인물, 제자들이 아니라 백부장, 로마의 제국의 군인에게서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선포가 들려집니다. 마가복음 전체를 통틀어서 사람을 통해서 고백된 첫 번째 장면이에요. 처음이자 마지막 장면이에요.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을까요? 또 마가복음은 우리에게 뭘 가르치려고 할까요? 화려하고 눈부신 기적의 장소가 아닌 십자가에서 드러나는 믿음의 고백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이 그토록 화려한 기적과 그토록 많은 가르침을 선포하실 때에도요, 어느 누구도 예수님을 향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군요 라고 이렇게 선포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어떻게 드러나게 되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고 뭔가 세상 사람들이 다 우러러 볼 만한 납득할 만한 규모와 세력과 위대함을 가지고 뭔가 세상을 압도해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거다라고 착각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물론 제 생각엔 지금도 그렇게 착각하는 교회들과 지금도 그렇게 착각하는 목사들과 목회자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청년들은 이제는 많이 아니지 않을까 싶은데 그런 시대가 있었죠. 그래서 숫자로 세상을 압도하려고 하고 세력으로 세상을 압도하려고 하고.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나타내는 방법일까? 예수님의 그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런 모습으로 세상 사람들이 누구나 봤을 때 인정할 만한 화려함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오히려 우리 안에 이 십자가의 정신을 기억하고 이 가치를 기억하고 함께 모여서 예수님을 따르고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는 것이지 않은가. 세상 사람들도 이 사람들이 하나님을 정말 따르는 사람들이구나, 하나님을 믿는 제대로 된 사람들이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가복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와 또 반전되는 메시아상을 아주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두 번에 걸쳐서 또 마가복음을 간단하게 같이 살펴봤고요. 다음부터는 또 이제 남은 복음서죠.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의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안내의 말씀을 드리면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이제 5번의 강의에 걸쳐서 좀 속도감 있게 저도 빨리빨리 업로드를 하고 찍었었는데, 이제 뭐 모든 교회가 그렇지만 저희 교회도 이제 수련회가 진행이 되고 또 여름 또 이제 시즌이 있다 보니까요. 잠깐 저도 이제 재정비 기간을 가진 후에 조금 더 준비를 하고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조금 텀을 두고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계속해서 제가 첫 시간에 약속한 대로 지속 가능하게 계속 누가복음과 요한복음도 이어가도록 할 테니까요. 또 함께 기대해 주시고 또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